캠핑 중에는 전기가 없는 야외 환경에서 생활해야 하기 때문에 파워뱅킹은 필수적인 전력 공급원이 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전자기기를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어 편리성과 시간 지속성이 중요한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트리아이나 제품 대용량 파워뱅크 에스 삼백이십팔 이백이십 볼트 보조 배터리입니다. 현재 쿠팡 추천 상품으로 정상 가격 삼십구만 원인데요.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과 와우 쿠폰 할인가 적용을 하여 파격적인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워뱅크를 준비하시려는 분들은 절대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네요. 저희 온다네가 할인 혜택 정보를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할 테니 좋은 기회에 꼭 구매 링크를 통하여 빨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트리아이나 제품은 쿠팡 추천 제품으로 호환성이 강한 초대 용량으로 이백이십 볼트 백오십 와트 육만 와트시 출력 지원하며 다른 장비와는 다르게 인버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정전시 보조 전원 전자제품을 이백이십 볼트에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성도 갖췄네요. 그리고 합선 보호, 과전류 보호, 과전압 보호 등 사진과 같이 안전보호장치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믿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제품 충전 방법은 세 가지로 할 수 있는데요. 제품과 같이 제공된 아답터를 이용하면 되기에 너무 편해서 좋아요. 또 태양열 판넬을 이용한 충전을 할 수 있어 전기가 별도 없어도 가능하지만 이것은 옵션 사항이니 참고하세요. 마지막 방법은 자동차 십이 볼트 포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 급할 때는 이 방법을 활용해도 좋을 듯 싶어요. 혹시 제품별 사용시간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진으로 정리해봤어요. 참고하시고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파워뱅크 가격은 사용시간 기준에 따라 가격이 많이 달라져요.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쿠팡 추천 제품은 삼십칠 퍼센트 할인과 와우 쿠폰가를 합치면 가성비 좋은 제품을 만나실 수 있어요. 조기 품절될 수도 있으니 제품 확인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